내가 교주처럼 되고 싶다고? 내가? 나 같은 혼돈의 유령이? 어디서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고 있냔 말이야! 내가 뭐가 아쉬워서 교주처럼 되고 싶겠냐고! 치. 그, 그래 뭐 조금 부럽긴 했어. 다들 그 녀석이랑 마주치면 살갑게 웃어주고 그런 거. 뭔가 협박하지 않아도 화내지 않아도 말도 잘 들어주고 그런 거. 그런 게 부럽긴 했는데. 그래서 나도 교주랑 비슷하게 따라하면 나를 좀 다르게 대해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조금 하긴 했다고. 근데 치. 셰이디? 어? 괜찮아. 그냥 이렇게 있어도 아무래도 괜찮아. 뭐, 뭐야? 왜 내가 여기 있는데 너도 여기 있는 거야? 나는 네가 힘들게 억지로 유령늪을 지키는 걸 원하지 않아. 그냥 간간이 연회장에 놀러 오면서 네가 놀고 싶을 때 놀러 오고 편하게 있다가 가도 돼. 그래도 괜찮아. 너는 교단의 내 사도, 아니, 친구잖아. 뭔가 억지로 하려고 안 해도 친구인 건 변함이 없을 거야. 분탕 칠 때 적당히 선만 넘지 않으면 된다고. <laughs> 셰이디, 언젠가 심심해지면 너무 부담스러워하지 말고 놀러와. 알겠지? 괜히 이런 것 때문에 마음 캥겨서 안 찾아오면 너답지 않은 거 너도 잘 알지? 시, 교주.
너는 도대체 어떻게 그렇게 하는 거야? 너도 겁이 날 때가 있잖아. 너도 무섭잖아. 근데 어떻게 항상 그렇게 먼저 나서는 거야? 님이 처음 변했을 때도 무서워하는 날 도우려고 했잖아. 너도 망설였던 거 아니야? 근데 어떻게 그렇게 나설 수 있었던 거야? 응? 셰이디, 그런 건 나도 잘 몰라. 그냥 한 거야. 모든 일에 용기를 짜낼 필요는 없어. 그냥 잘 모르고 해도 되는 거야. 어차피 결과는 알 수가 없는 거잖아. <laughs> 이 바보야. 그건 멍청해서 그런 거 아니야? 그래, 멍청하지. 그래서 실수도 하잖아. 나라고 모든 걸 다 성공하지는 못했잖아. 겁도 나고 말도 막 하게 되고 짓궂은 장난도 치고 쓰다듬어주고 볼따구도 당기고 꿀밤도 때리고. 근데 결국엔 그냥 하게 되더라. 너희들이 도와달라고 할 때마다, 힘들어하는 느낌이 들 때마다 그냥, 그냥 도와줘야겠다. 그런 생각부터 들더라고. 나도 왜 그런지는 모르겠어. 그게 마음이 가는 거라고. 그러니까 마음 가는 대로 해. 네가 원하는 대로 해. 부담스러워하지 말고. 알았지? 응. 응. 응, 나야 셰이디. 자, 이제 내가 왜 처음에 그러고 있었는지 이해가 돼? 내가 겁 많은 성격이라는 걸 원치 않게 깨닫고 인정하게 됐지만, 뭐, 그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내가 깨닫고 인정하게 된 건 그것뿐만이 아니었으니까. 내가 진심으로 유령늪을 지키고 싶다고, 뭐 그런 것도 더 이상 코앞에 골치 아픈 것들을 놔둔 채 못 본 척 하지도 않고 두려워하지도 않을 거야. 뭐, 그런 거지.